우리 함께 요한복음 1장 29절로 42절에 있는 말씀으로 오늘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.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에 세상이라는 말을 우리가 만나게 될 때는 우리는 세 가지 측면에서 이 세상이라는 단어를 해석해야 합니다. 첫째 세상은 하나님의 창조의 세상입니다. 하나님께서, 창조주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, 만드신 이 우주, 만드신 세상입니다. 그 두 번째 세상은 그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, 그 속에서 거주하는 인간들을 말하는 것입니다. 즉 인간 세상을 얘기하는 것입니다. 세 번째 세상은 죄악된 세상입니다. 이것은 하나님의 권위 앞에, 하나님의 그 영광과 하나님의 존재 앞에 그것을 거역하면서 하나님을 적대적으로 추구하면서 나가는 그들은 이 죄악된 세상, 죄악된 인류인 것입니다. 이 말씀을 갖고 우리는 세상이라는 단어가 나올 때마다 이것을 대입시켜서 이 세상이라는 이 코스모스라고 하는 이 단어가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확인해야 합니다. 오늘 말씀을 보면은 세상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을 보라, 이렇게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공개합니다. 근데 Português 성경책은 이 표현을 더 실천적으로 얘기합니다. Olha, eis que Cordeiro que tira pecado do mundo, 즉 이 세상의 죄를 제거하시는, 이 세상의 죄를 없애기 위해서 오신 주님이라고 말씀하십니다. 그렇습니다. 오늘 이 말씀으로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, 여러분이 있는 곳마다, 여러분이 생활하고 활동하는 곳마다 그 속에서 죄가 삭제됩니다. 왜? 바로 여러분 삶 속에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가 동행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세례 요한은 자기가 물로 세례를 준 이유가, 자기가 물로 세례를 줄 때 하늘로부터 그 비둘기 같은 성령이 내려와서 그 위에 머무는 그 자가 바로 메시아요 그리스도요, 바로 세상 죄를 이 세상에서 다 없애는 어린 양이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. 여러분, 이 말씀으로 다시 한번 이 한 해를 시작하실 때 여러분의 삶, 여러분의 가정, 여러분의 일터에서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 어린 양과 함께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의 그 생활을 통해서, 활동을 통해서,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그곳에 있는 죄가 어린 양의 보혈로 다 씻김을 받는 그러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